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앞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념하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가장 복된 날, 또 귀한 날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시온찬양대의 헌신으로 또 준비한 칸타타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는 하늘에서 주시는 기뻐하심을 입는 복된 가장 큰 평화의 은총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언가 특별한 일을 기다린다는 것은 굉장히 설레는 일입니다. 그리고 다가올 미래를 기대하는 좋은 일이기도 합니다. 대봉교회가 특별한 기대감으로 2022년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74년을 함께 하신 주님께서 앞으로도 100년을 향한 그 길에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세대에 따라 희망을 꿈꾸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기대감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이런 인간의 기대는 항상 불완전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기대와 동시에 불안이 함께 따라옵니다. 한쪽에서는 기대를 갖고 내일을 준비하고 또 내일을 맞이하지만 그 내일을 오늘로 맞이했을 때에 또 불안이 우리에게 밀려오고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한계가 밀려오기도 합니다. 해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하지만 오늘 우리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을 지나고 또 성탄절 주일을 지나게 되면 우리는 같은 일상을 또 반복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상은 성경의 정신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런 기다림과 불안이 함께 오는 기대는 그리 반갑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성경적이지도 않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기다림의 새로운 의미를 이 시간 짧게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자, 바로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는 것이 기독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도대체 이 왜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기적을 주셨구나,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기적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까지 봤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송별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칸타타 영광의 이 시간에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되었는데, 이 말씀은 성령으로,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직접 일하셨다라는 말씀임을 가슴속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 성경은 예수의 태어남에 관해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라고 말씀할까요? 그 이유를 보게 되면 역사적으로는 400년 이상을 구약과 신약 사이의 시대를 볼 수 있고, 또 신앙적으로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들을 만나고자 자신이 직접 찾아온 사건이 바로 이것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고자 바로 2000년 전에 그 유대 백성들을 만나시고자 세상에서 죽을 수밖에 없고 에베소서의 기록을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만나시고자 기다림 끝에 찾아오신 분이 누군가 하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기다림은 우리가 해마다 기다리는 그런 성탄절 기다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어떤 선물과 만남을 기다리는 그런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님의 기다림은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기다림은 죽음 앞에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방황하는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기다림이기 때문에 그 기다림이 가장 성경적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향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흠이 많고 많은 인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결단하셨고 오늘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기다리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이 사실을 우리가 가슴에 새기지 않으면 우리는 성탄절의 참 의미를 놓칠 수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결단의 말씀이 얼마나 위력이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21절로 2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 구원받고 싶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기다리셨기 때문에 예수를 선택하셨고 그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것, 처녀 몸을 통하여 인간의 몸을 입게 하셨다는 것, 급기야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서 나는 오늘도 너를 기다린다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이 칸타타를 통해서 우리 가슴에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하나의 추억이나 기대치로 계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기다림도 아니라 오직 세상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기다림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한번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보니까 바로 우리를 살리시려고 기다리신다라는 사실, 구원받는 그 이상으로 오늘 이 자리에까지 나오신 우리 모든 세대의 여러분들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리고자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성탄절을 기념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살고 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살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으셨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 가정을, 이 교회를 살리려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나를 왜 믿느냐? 네가 살고 싶으냐? 아니면 나처럼 이 세상을 살리고자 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하느냐? 물으십니다. 이제 요셉의 응답을 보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24절과 25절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마음이 복잡했겠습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그가 만일 살고 싶어서 메시아를 기다렸다면 그는 아기를 지우거나 아내 마리아를 혹독하게 대하고 율법대로 처형했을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의 손가락질이 두려워 살고 싶어 몸부림치며 이혼의 명분을 찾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많은 손가락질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이유는 그 메시아가 이 땅을 살릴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메시아가 나 요셉이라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 이곳을 살리고자 하셨음을 믿었기 때문에 바로 이 요셉의 삶처럼 살리고 싶어서 몸부림치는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정신을 살린 자요, 세상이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고민했던 그 한 사람, 바로 요셉이라는 사실, 그가 바로 위대하게 오늘까지 남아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칸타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동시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그 간절한 기다림, 우리가 기다리는 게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그토록 사랑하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가, 그 기다림에 응답하며 이 찬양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오늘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심정이 내 가슴을 관통하도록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휘자의 손가락과 우리 연주하는 연주자들의 손과 우리 찬양하는 우리 찬양대의 그 입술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만 선포되며 세상을 살리는 그 성경의 정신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기다림에 우리 모두가 함께 응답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그 요청에 모두가 바르게 응답하는 우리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